안녕하세요. 임용섭 목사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사 장 이십오 절로 오 장 이 절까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도둑질하는 자는 다시 도둑질하지 말고 돌이켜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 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아멘. 네, 사도 바울은 아, 바로 앞에 말씀에서 어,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라. 그래서, 어, 이방인들처럼 그 욕의 욕심을 따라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던 그런 삶을 이제는 벗어버리고 이제 하나님을 따라 이제 거룩한 삶을 살도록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어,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거듭났기 때문에 이제 새로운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말씀하면서 이십오 절에 가서 이제 그런즉 하면서 이제 실제적으로 어, 새 사람의 모습이 어떠한가 굉장히 이제 구체적인 실례들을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것들을 이야기하는데 이제 마지막 그 뒷부분에 가서 이제 결론적으로 이야기할 때 굉장히 참 도전적인 말씀을 합니다. 뭐냐면 오 장 일 절에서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라. 또 이 절에서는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예, 엄청난 기준이죠. 예, 하나님을 본받아서 또 그리스도를 본받아서 우리가 이렇게 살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어, 정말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처럼 될 수 있을까? 예수님처럼 될 수 있을까? 아, 그런데 그런 엄청난 기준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어요. 뭐, 물론 옛말에 예, 호랑이를 그리려고 하면 그래도 고양이라도 그린다, 뭐 이런 말도 있지만은, 그러나 단지, 어, 목표치를 크게 잡아서, 어, 또 그정, 그래서, 어, 또 그에 상응하는 또 그에 가까운 어, 결과를 얻어낸다, 아마 그런 뜻은 아니, 아닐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이 계속 그 바울이 강조하고 있는 것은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얻었는지 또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그걸 말씀하는 거죠. 즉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우리가 구원을 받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처럼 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 사랑을 받는 자녀로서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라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애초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으셨지 않습니까? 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충분히 하나님처럼 또 예수님처럼 살 수 있는 어, 그런 도덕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죄로 말미암아 우리의 본성이 부패하였지만은, 그러나 우리가 궁극적으로 가야 할 목표는 바로 하나님처럼, 어, 예수님처럼 우리가 되어야 된다는 거죠. 엄청난 말씀입니다. 에, 물론 어, 몇 차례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어, 그 우리가 성화, 거룩함에 이르는 것은 어떤 정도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제 방향이 중요하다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본받아서 또 그리스도를 본받아서 어, 계속 닮아가는, 성장하는 그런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어, 그럼 이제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는 것들 이제 몇 가지가 있는데요. 조금 이제 구분해서 정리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로는요, 바로 우리의 그 언어 생활입니다. 이십오 절에서 거짓을 버리고 참된 것을 말하라. 또 이십구 절에서는 더러운 말은 입 밖에도 내지 말고 또 덕을 세우는 데 소용이 되는 선한 말을 하라. 삼십일 절에서도 어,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라. 또 떠드는 것을 버리라. 이렇게 말씀하죠. 네, 야고보서에서도 우리의 이 혀가 굉장히 중요하다, 그런 말씀을 합니다. 네, 뭐 세상 속담에서도 우리의 말이 참 중요하다, 뭐 그런 말들이 많이 있죠. 네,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다든지, 실제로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누군가의 다른 사람의 말 때문에 상처를 받기도 하고 또 말 때문에 힘을 얻기도 합니다. 그 말은 곧 우리가 어떤 말을 하느냐에 따라서 다른 사람도 그만큼 큰 영향을 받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은 진실된 말을 해야 된다. 하나님은 그 하나님의 말씀은 항상 진실되죠. 하나님은 말씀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시고 또 거짓을 말씀하시는 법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본받는다고 한다면 우리는 거짓 말을 버려야 되겠습니다. 때때로 우리는 너무 쉽게 거짓말을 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닮아야 된다라는 것, 또 내가 진실을 말할 때에 다른 사람들에게 그 어, 다른 사람들이 어떤 행동을 하고 어떤 결정을 내릴 때 혼동을 주지 않죠. 자칫하면 우리가 거짓말을 해서 다른 사람들의 그 행동, 그, 그 결정을 잘못된 방향으로 만든다면 우리는 그 실족하게 하는 결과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먼저 우리 언어 생활, 진실된 말을 하고 또 그 악독한 말, 비방하는 말, 다른 사람을 험담하는 말, 이런 말들은 우리가 하지 않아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그러신 분이 아니시죠. 오히려 위로의 말, 덕을 세우는 말, 선한 말을 힘쓰는 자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어, 어찌 한 샘물에서 쓴물과 단물을 내겠느냐라는 말씀처럼 우리는 이제 새롭게 거듭난 사람으로서 선한 말을 힘쓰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이제 관계적인 측면에서 어, 우리에게 하나님을 본받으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관계적인 측면이라고 한다면 이제 이십육 절에 보면요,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네, 우리는 이제 한 공동체 안에 또 더불어서 살아가도록 우리는 어, 지으심을 받았습니다. 혼자 독처하는 것이 좋지 아니하여서. 그러나 두 인격체가 또 그 이상의 사람들이 모여 있다가 보면 서로 맞지 않기 때문에 화가 날 일도 있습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도 그렇게 존중해 주는 게 필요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존중하는 것처럼 어떤 다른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다른 사람에 대해서도 존중해 줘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조금 다른 면이 있다 하더라도 섣불리 분을 낸다거나, 물론 우리도 마음에 상처가 생기기 때문에 분이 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오늘 말씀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분을 오래 품지 말라는 거죠. 우리 하나님께서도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또 오래 또 이렇게 그 진노하시는 그런 분은 아니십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도 다른 사람에 대해서 이제 분노하지 말고, 또 어 이제 그 비슷한 말씀으로 삼십이 절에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또 오 장 일 절에서도 어, 사랑을 본받는 자, 또 사랑 가운데 행하라. 이게 모두 관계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과 조금 엇갈린다고 해서 쉽게 분을 내거나 하지 말고, 또 나보다 약한 사람이라고 해서 업신여기거나 함부로 대하지 말고 또 친절하게, 또 설사 다른 사람이 실수하고 잘못한 부분이 있다 하더라도 너그럽게 용서하면서 함께 더불어서 살아가는 삶, 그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뻐하시는 삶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또 우리가 용서하고 또 관용을 베풀고 또 사랑하고 친절하고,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사랑을 베푸시는 것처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헌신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다른 사람에게 위하여 섬기는 자로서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어, 세 번째로는요, 바로 이십팔 절에 있는 말씀, 도둑질하는 자는 다시 도둑질하지 말고, 물질에 대한 말씀입니다. 다른 사람의 소유에 대한 것입니다.
에, 우리가 서로 인격적인 관계도 중요하지만 역시 또 이 소유라는 것은 아, 그 사람이 기본적으로 살아가는 그 바탕이 되기 때문에 그걸 존중해 줘야, 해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십계명에서도 에, 다른 사람의 것을 도둑질하지 말라, 또 탐내지 말라 이런 말씀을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그 사람을 존중하는 것처럼 또 그 사람과의 건전한 관계를 맺는 것처럼 역시 다른 사람들의 재산에 대해서도 보호해줄 의무가 있고 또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나만 열심히 일해서 나만 잘 사는 것이 아니라 또 힘들게 살아가는 또 주변의 이웃들을 우리가 돌아보는 그러한 모습이 필요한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또 것들을 채워주시고 일용할 양식을 주시는 것처럼 우리도 또한 다른 사람들에게 또 필요한 것을 채워주는 그런 어, 사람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네, 우리 오늘 말씀 생각하시면서 우리가 정말 새 사람으로서 살아가는 기준, 바로 하나님을 본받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는 것, 그것을 생각하시면서 우리의 언어 생활이나 또 다른 사람과의 관계 맺음이나 또 다른 사람의 재산에 있어서 정말 하나님을 닮아가는, 예수님을 닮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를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로 세우시고 이제 하나님을 본받는 자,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로 우리의 삶을 이어갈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합니다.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습니다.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님을 우리가 근심하게 하지 아니하고 성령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헌신할 수 있는 의지를 허락하여 주시고 온전히 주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